방어는 처음에는 힘없이 올라오다가 앞에 와가 딱 사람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쨘다.
뭐 같아?
아씨, 또 빠졌다.
광어? 꾹꾹이?
뻐꾸기잖아.
와, 수심 삼십 미터에서 꾹꾹이가 올라와? 어, 사이즈가 근데 좋다. 우와, 스핀. 오늘 선수 재미있습니다.
빨간 거 많이 못 다다다닥 뜨는 게 성대가 아닌가 노래미인가? 에레이씨.
달갱이 좋습니다.
빨갛습니다. 아이고,
빨갛습니다. <laughs>
깨, 깨 뱉어내네, 깨.
와, 크다, 그거.
어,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네요.
예.
수심 깊은 곳에서 나온 달.
갱.
이.
달개 물어라 합창을 하네. 달, 갱, 이.
으아, 큰 성대!
삼삼대.
타이라바! 막, 다 잡습니다, 아마. 걸리면 끝납니다. 와.
이동, 이동, 이동.
걸리면 끝납니다. 아, 큰 성대!
한 번만 흘려보고 포인트 이동.
이게 잘.
와, 쏨뱅이 삼십 넘는 것 같아요.
아, 찔리지 마요.
와, 멋있습니다. 어떻게 잡았습니까?
<laughs> 요래 잡았습니다. <laughs>
아, 예.
야, 야, 쇼크리, 쇼크리도 저거, 저거 끌고 먹었다.
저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열애. <laughs>
아, 요번에도 청순되면 안 되는데요.
빨간색입니까?
모르겠습니다. 아, 너무 멀리서 물었어. 너무 멀리서 물었어.
아,
또 차는 거 보니까 힘은 없네. 아, 쏨뱅이네요.
아, 애기 아닙니까, 애기.
여기 쏨뱅이 됐네.
아, 그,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요즘 안 좋습니다.
오, 쏨뱅이.
후킹이 제대로 됐습니다.
아, 쏨뱅이 두 마리째입니다.
쏨뱅이.
아, 빵이, 빵이 좋네요, 빵이.
좋아요. 빵, 빵, 빵 터집니다. 쏨뱅이.
고맙습니다. 쏨뱅이. 자, 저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쏨뱅이.
길게 흘려보자, 요번에.
우와.
어?
네.
요번에 좀 길게 흘려.
길게 흘리면 쏨뱅이 밭
광어가 올라와야 되는데, 광어가.
더 빨간 거 아닙니까?
광어는 아닙니다. 하는 거 보니 광어는 아닙니다. 이게 아니고는 쏨뱅이입니다. 쏨뱅이네요.
어, 쏨뱅이, 쏨뱅이 씨알 좋습니다.
뺑이 씨알 좋아요. 쏘여요.
쏨뱅이 이거 쏘이면은, 아, 손 엄청 아리대.
그래요.
그럼
박살납니다.
많이 아파.
많이 아파요.
어.
아, 뱅.
솜, 이,
좋아요.
나는 쏨뱅이 안 잡힌다. 광어는
쏨뱅이. 형님 사이즈. 와, 쌍둥이네요, 쌍둥이. 아니, 제가 더 큰가요?
상, 상살이네. 네, 좀 더 큽니다.
와, 제게 더 크다고 인정받았습니다.
이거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네. 자, 합사는 영팔이고요. 합사는 영팔이고, 릴은 일반 우리가 사용하는 eging 전용 릴입니다. 예. 그 다음 제 로드도 eging 전용대. 그 다음 제 쇼크 리드는 이 호, 지그 헤드는 삼분의 팔 온스. 자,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폴링과 아, jerking 중에, 예, 활성도가 좋다 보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. 자, 오늘은 흰색어미 짱이었습니다.